반갑습니다. 야왕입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성명준이랑 김중우 상남자 주식회사 예 사주 분석 심층입니다. 예. 일단 뭐 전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할 말이 있는데, 저보고 상남자 주식회사 나가니 안 나가니 말이 많던데 저도 오퍼 들어왔습니다. 한 석 달 전, 넉 달 전. 제가 이제 거론한 상대는 부배달, 성명준, 엄태웅, 거포 이렇게 제가 얘기했는데 그쪽에서 다 안 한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안 나가려고 하면 안 나간 게 아니고 섭외 1순위인데 상대편이 이제 안 받아줘가지고 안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도 좀 부상이 좀 심하고 보시면 아직도 여기가 잘못 붙었거든요. 수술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성명준과 김중우 5월 18일 사주풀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예. 일단 성명준 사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보시면 성명준 저 불이 4개 있습니다. 예, 사주에 불이 4개 있는데 이게 다 겁재거든요. 이 겁재가 뭐냐면 승부욕이 강합니다. 예. 승부욕이 장난 아닙니다. 성명준은 열이 많고 다혈질이고 쉽게 흥분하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 보시다시피 다운증후군 아니고 장군 맞습니다. 연주에 보면 장성살 3개, 그리고 일주에 보면 장성살 3개, 총 장성살 6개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주를 너무 분석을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딱 중요한 부분만 말하겠습니다. 보면 겁살 3개에 천을귀인이 있습니다. 일단 겁살이 뭐냐면은 남들에게 강탈당하거나 강탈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재산을 강탈당하거나 재산을 강탈하거나, 명주인은 후자에 가깝고, 그리고 천을귀인이랑 겁살이 붙어있으면 잔머리가 좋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성명준 너랑도 뭐 할 때 무릎 핑계대고 빠지고 그래놓고 엄태웅이랑 스파링하고, 아무튼 잔머리 팽팽 잘 돌아가는 게 성명준입니다. 예. 일단 기본 성명준 사주는 이렇게 되고요. 다음 김중우 사주 원곡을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보면 김중우 사주는 금이 많습니다. 예. 땅도 많은데 금도 많아요. 그래서 땅이 많으면 좀 게으르거든요. 근데 설마 곧 성명준이랑 시합이고 게을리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금이 많으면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폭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폭력성을 가지고 있단 말은 남을 크게 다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김중우는 사주원곡을 보면 양인살에 계강살이 있습니다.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양인살은 양을 칼로 찔러 죽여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을 정도로 성정이 흉폭하고 인정머리 없고, 계강살은 북두칠성의 장군의 기운이 들어왔습니다. 예. 고집과 아집이 굉장히 셉니다. 예. 관상을 봐도 좀 고집이 세 보이죠.
일단 기본 사주원국은 성명준이랑 김중우랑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세운이랑 대운, 월운, 일운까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성명준, 대운, 세운, 월운을 할게요. 일단 2024년도 성명준 세운을 보면 월살이 3개 박혀 있습니다. 이 월살이 뭐냐면 시기질투가 많습니다. 이번에는 성명준은 시기질투하는 사람이 되게 많답니다. 뭐 어차피 성명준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안티팬들이 굉장히 많죠. 꼭 안티팬 아니더라도 주변에 성명준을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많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운수는 31살에서 41살까지 연살이 3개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도화살 같은 거거든요. 인기가 많다. 41세까지. 그런데 여기서 제가 또 한 말씀 올리자면 성명준은 기문 관살이 올라갑니다. 세운에서 저 진자랑 성명준 사주원국의 해자랑 붙어서 진해 기문 관살이 있거든요. 요거는요 어떤 성격이 있는지 나중에 설명해드리고, 그리고 경기인날 월달 봐드릴게요. 월달 보면 건록에 망신살 두 개 있지 않습니까? 보이시죠? 건록에 망신살이 두 개 있는데 이게 뭐냐면 말해드릴게요. 건록은요 에너지가 좀 넘치는 느낌이거든요. 어떤 사업 같은 걸 할 때 초창기에 힘으로 빵 밀어붙이는 그런 성향입니다. 피곤할 줄 모르는 그런 강대한 힘이거든요. 건록이. 거침없이 달려가다가 에너지를 많이 쓰다 보면 옆에 망신살 있지 않습니까? 망신살이 뭐냐면 망할 망의 몸신. 기본적으로는 망신살이 체면 잃고 돈 날리고 이런 것도 있는데 망할 망의 몸신이라서 몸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성명준이가 5월 초에 엄청난 에너지로 운동을 빡시게 한 걸 봤거든요. 이게 혹시 잘못돼서 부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이건 제 추측입니다. 그리고 이런 에너지를 너무 넘치게 쓰다 보니까 경기에서 망신을 당할 수도 있다. 그래서 성명준은 망신살 두 개가 올라오고요. 이까지가 이제 성명준 설명이고요. 김중우 설명도 해드릴게요. 자, 김중우 같은 경우는 대운에 뭐 육계살, 연살, 재살이 있거든요. 인기도 좀 있고 관재수도 좀 있다. 10년 사이에 관재수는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 2024년도 세운을 보면 반안살에 화개살이 있습니다. 좋은 거는 화개살은 인기가 있고, 반안살은 뭐냐면 말 위에 안장이 타있는 양반의 형상, 인기가 많고 말 위에 타있는 양반 형상이 있습니다. 천살은 뭐냐면 안 좋은 거거든요. 천살은 이제 그러한 인기가 많아서 말 위에 안장이 올라가 있을 때 천재지변 사고로 말 위에서 낙마할 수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중우 같은 경우는 사주원국의 5월달에요. 사가 사가 뭐냐면 죽는 게 아니고 멈춤이 있어가지고 다시 태어나는 그런 거거든요. 운동이 멈춘 상태, 이 멈춤을 의미하거든요. 모든 것이 마무리되어 결정되고 집중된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좋은 게 한 영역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별자리입니다. 예.
한번 잡으면 피플 테리어처럼 끝장 보는 성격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좀 선천적인 그런 능력보다 후천적으로 노력파. 그래서 이번 5월달에 중우가 엄청 노력을 빡시게 할 수 있는 그런 별자리입니다. 그리고 김중우가 5월 18일 그 당일날 또 기문관살이 들어옵니다. 기문관살이 뭐냐면 귀신이 내 몸 안으로 들어온다. 기문은 촉이 좋거든요. 격투도 촉이지 않습니까? 성명준이가 이 타이밍에 뭐가 날라올지 무슨 공격을 할지 싸울 때는 아무도 안 도와주거든요. 자신의 촉으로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런 촉도 경기 당일날 조금 더 좋을 수 있습니다. 5월달에 역마살이랑 지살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지살은 뭐냐면 땅에서 올라온 기운인데, 사실 저는 이번에 김중우가 지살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살은 땅에서 올라온 기운인데 서울에서 경기를 하거든요. 저는 보통 서울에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 사주 상담받으러 오신 분들에게 지살이 많으면 서울로 가라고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제가 사주 홍보를 좀 봤는데 BJ 커맨더 지코 K, 엑셀 방송으로 돈 쓸어 담고 있지 않습니까? 이분들이 지살이 있더라고요. 커맨더 지코님은 아무튼 제 경기도에서 서울로 왔고 K는 전라도에서 서울로 갔어요. 그래서 중우도 대전에서 서울로 가기 때문에 지살이 좋게 작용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역마살 있습니다. 이 보통 사람들이 역마살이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보시면 5월달 밑에 이 뱀입니다. 뱀. 사화 역마살이거든요. 사화 역마살이 뭐냐면 뱀이거든요. 뱀. 뱀이 유연하거든요. 유연. 그래서 제가 이번에 성명준과 김중우의 분석을 했을 때 성명준은 지금 에너지가 너무 넘치다가 망신을 당하는 격이고, 중우 같은 경우는 서울의 땅에 좋은 기운을 받고, 그리고 역마살, 뱀이거든요. 뱀이 엄청 유연하거든요. 그래서 중우는 그래플링으로 잡아야 돼요. 주짓수로. 그래서 제가 해석할 때는 예상치 못한 어떤 유연한 움직임으로 성명준을 낚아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둘이 싸웠을 때 누가 이길 것 같냐고 하면 김중우의 손에 조금 더 힘이 실립니다. 그리고 저는 또 아까 얘기한 게 성명준이 세운에서 기문 관살이 들어오거든요. 그게 좀 걱정이 되는 게 진해 기문 관살인데, 그게 뭐냐면요, 약간 비관적이고 삐뚤어지게 볼 수 있는 그런 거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명준이가 경기에서 졌을 때 약간 나쁜 마음을 먹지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우연히 팬들이 보내줘갖고 알았는데 김중우가 이상수 관장님 밑에서 훈련받았더라고요. 그래도 따지고 보면 이상수 관장님 제 스승이고 또 저랑은 따지고 보면 또 사제지간일 수도 있고, 그리고 중우도 방송에서 저 욕 안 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욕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욕 안 하는 사람 가지고 또 계속 욕하는 것도 사람도 아닌 것 같고 제가 봐도. 그래서 중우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남기겠습니다. 성명준은 불이고 님은 금이라서 불에 금이 녹을 수 있거든요. 그거를 막으려고 하면 경기날 스트랩, 팬티, 트렁크 검은색을 입었으면 좋겠다. 검은색이 물의 기운이거든. 정확하게 수, 극, 화다. 그래서 스트랩 검은색 끼고 검은색 바지에 검은색 팬티 입고 성명준과 싸우면 네가 이기지 않겠냐 라는 나의 마지막 조언이다. 자, 여러분들 5월 18일 성명준이 이기는지 김중우가 이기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예.